오늘은 기초연금 육십오 세 이상 백 퍼센트 지급안에 대해서, 어, 국민동의청원을 국회에 하였습니다. 이것은 법안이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는 여러분의 동의가 꼭 필요합니다. 네, 여러분 지난 시간에 기초연금 공약, 대통령은 사십만 원을 인상한다 그랬고 국민들은 백 퍼센트 지급을 원하고 있는데 여기에 어떻게 우리가, 어, 대안을 만들어 볼 수 있을까 하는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물론 그 방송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 내용을 다시, 어, 반영을 해서 국민청원 동의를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그 내용을 반영해서, 어, 우리가 국회에 입법하는 국민동의청원을 하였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말씀드리고 여기에는 여러분들의 동의를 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도와주셔야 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기초연금 백 퍼센트 지급을 위해서, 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국회에 국민동의청원이라는 것을, 어, 신청을 했습니다. 아, 여기에는 첫 번째 우리가 한 달 안에 오만 명 이상의 동의가 필요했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어, 조회수가 십만 명 정도가, 어, 넘으니까 아마 오만 명 동의는 충분히, 어, 달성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방송을 보면서 이제까지 많은 의견을 주셨잖아요. 우리가 이 방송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은 동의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회원 가입을 하고 동의하는 과정은 제가 뒷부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과연 어떻게 반영이 돼서 어떻게 바뀌었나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난 영상에서의 제안사항이었습니다. 대통령의 공약과 백 퍼센트 다 지급해달라는 그러한 민심을 서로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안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의견을 달았습니다. 대통령의 사십만 원 인상 공약 안에는 십만 원 재원의 칠십 퍼센트를 인상하겠다고 하는 재원이 있었는데요. 그 재원 범위 안에서 우리가 백 퍼센트 지급하는 것을 먼저 해보자. 네, 그런 안을 말씀드렸었고요. 사십만 원 인상을 먼저 하위 사십 퍼센트에게 해야겠다. 그것은 대통령의 인상 공약을 충족하는 것이 된다. 그리고, 어, 그 다음 중위 삼십 퍼센트는 우리가 백 퍼센트 지급 안에 대해서, 어, 국민을 설득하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 또 그 다음 받지 못했던, 그동안 받지 못했던 삼십 퍼센트는 다만 이십만 원을 지급하되 칠십 세부터 지급을 하자. 이거는, 어, 우리가 국가 재정을 감안해서 칠십 세부터 이렇게, 어, 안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댓글로 의견을 주시면 이걸 반영하여, 어, 정부에, 어, 국회에, 어, 우리가 건의를 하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요, 여기에 한 천오백 명 정도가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리고요, 그 댓글은, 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먼저, 어, 지급 연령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어, 제가 처음 안을 냈을 적에는, 어, 그동안 받지 못했던 삼십 퍼센트는 칠십 세부터 지급하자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그래서는 안 된다. 육십오 세로 통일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육십오 세와 칠십 세를 나누어서 지급하는 것은 그 보편적 복지에 어긋날 수 있다. 그래서 이건 통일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것을 말씀을 해주셨고요. 또 육십오 세 이상 전체 노인들에게 지급해서 노인 계층을 차별하지 않고, 네, 영아나 유아나 아동들에게는요, 보편적 복지로 지급을 하죠. 이거 여러분 갈등을, 어, 해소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그리고 헌법에서 노인복지법이죠. 여기서 정한 노인 연령 기준 육십오 세로 현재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동일하게 적용해야 기초연금이 보편적 복지가, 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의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요, 지급 연령은 육십오 세로 통일하도록 했습니다. 네, 그 다음 중요한 것은요, 지급 금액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어, 지급 금액, 얼마를 지급할 거냐. 그런데 이 얼마를 지급한다는 것이 너무나 많은, 어, 국가 예산 재정이 들어가면은 그것도 문제가 될 것이고, 어쨌든 윤석열 정부 임기 내에서 칠십 퍼센트 노인들에게 십만 원씩을 모두 올려주겠다고 했는데 그 재원 안에서 우리가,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는가, 이걸 이제 고민했었거든요. 네, 그랬더니요, 재정이 부족하다면 금액은 다소 차등하여 지급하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어, 국가의 재정도 감안한 의견들이었죠. 그래서 국가 예산을 무시할 수 없고, 다만 육십오 세 전체에 지급하는 의미가 크다면, 매우 중요하다면 차등해서 지급하는 것도 괜찮겠다. 그래서 최상위, 상위는 이십만 원도 괜찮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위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우리가 백 퍼센트 전체 지급을 하는 이해를 시켜서 그냥 삼십만 원 유지를 하고요. 또 대통령 공약인 사십만 원 인상안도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최하위, 우리가 가장 어려워하는 하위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사십만 원을 지급하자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그동안 받지 못했던 삼십 퍼센트는 이십만 원, 그리고 중위 삼십 퍼센트는 삼십만 원, 하위 사십 퍼센트는 사십만 원을 지급하자는 내용. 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했습니다. 저는 칠십 세부터 했는데요. 어쨌든 요 금액을 육십오 세에 통일해서 지급하자는 것이 여러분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네, 그래서요, 저는 국민동의청원, 여러분 국회 국민동의청원을 했는데요. 여러분 이것은, 어, 육십오 세 이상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한다는 것이 기초연금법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이 법이 개정되어야만 백 퍼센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부 쪽에 동의하는 게 아니라 국회 쪽에 우리가 청원을 넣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요, 국회 국민동의청원을 했는데 여기에는요, 오만 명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아, 그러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조회수가 많을 때는 십일만 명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이 오만 명 동의는 충분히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 건의를 하였습니다. 대통령의 사십만 원 인상안과, 어, 백 퍼센트 지급하는 보편적 복지안을 유연하게 적용해서 임기 내에 십만 원 추가로 하겠다는 그 재정 안에서 우리가 전체에게 지급을 해보자. 그래서 이십만 원 지급은 상위 삼십 퍼센트 보편적 복지를 충족하자. 삼십만 원은 중위 삼십 퍼센트 국민 설득을 해서 유지하자. 그리고 사십만 원 이상은 우리가 오이시디에서 정한 우리 노인 빈곤율이 가장 우리가 하위, 어, 어렵죠. 어, 그래서 하위 사십 퍼센트에 그래서 대통령의 인상 공약도 충족을 시켜보자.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모두 육십오 세부터 바로 지급을 하는 것이 좋겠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의 이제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 현재 제가, 어, 우리 국회 국민동의청원을 올려놓은 상태고요. 여기에는 우리 동의, 여러분들의 동의가 오만 명이 필요합니다. 이 오만 명의 동의는요, 일 개월 이내에 동의가 필요하니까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바로 들어가서, 어, 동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만 동의를 하는 방법은요, 제가, 어, 설명을 또 바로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의 소리를 국회가 담습니다. 국민동의청원이 있는데요. 이게 과거에는 십만 명이었었는데 이제 오만 명으로 작년부터, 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요, 스마트폰, 핸드폰에서도 가능하고 이런 데스크탑, 컴퓨터에서도 가능하니까 이 스마트폰에서 바로, 어, 영상을 보시면서 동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민 동의 절차는 이렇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제 청원을 했죠. 그리고 이것은 어, 일 개월 내에 우리가 백 명 이상이 동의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 백 명 이상 동의하는 것은요, 링크를 쫓아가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링크를 우리 제 영상 댓글 첫 번째 공지로 올려놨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다가, 어, 여러분이 영상을 다 보신 다음에 그 댓글 첫 번째 공지 가면 거기 이제 링크 주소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그걸 치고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국민들의 오만 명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들이, 어, 도와주시고 또 홍보해 주시면은 충분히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첫 번째 동의 절차는 링크를 통해서 해달라 그랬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공지 첫 번째 글에 제가 공지를 고정으로 이제 해놨거든요. 그래서 거기 링크를 들어가 보면요, 여러분 이렇게 나옵니다. 기초연금 육십오 세 이상 백 퍼센트 지급 요청에 관한 청원, 제 이름으로 돼 있었죠. 여기 청원인의 금진호, 그 다음에, 어, 청원의 어떤 취지, 예, 제가 간단하게 여기, 어, 설명을 해놨습니다. 현재, 어, 여기 동의를 하고 있는 분들이 이제 몇 명씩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서, 어, 여러분들 요 스마트폰에 제 댓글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요, 백 명이 동의가 되면은 이제 인전 모든 국민에게 전체 어, 공지가 됩니다. 보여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때부터 오만 명의 동의가 아, 필요합니다. 여기에는요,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여기 동의하기라는 게 있어요. 또 동의하기를 누르시면은 어, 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스마트폰에서 보여지는 동의하기 화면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여기에 회원가입이 안 되신 분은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거 잠깐 뭐 삼십 초 정도면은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유튜브를 보실 수 있을 정도시면은 전부 다 회원가입해서 동의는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능한 많은 분들이 국회에서 국민동의청원을 들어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일 개월 이내에 최소 오만 명 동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동의 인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힘과 탄력을 받을 수 있죠. 제 생각에는 최하 십만 명에서 오십만 명 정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들이 이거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이거를 주변 친구들에게 또 지인들에게 혹은 가족, 자녀들에게 이거 꼭 아빠가 필요한 거니까 이거를 동의를 해야 된다. 여러분, 어, 주위의 가족, 친구, 지인들에게 국민 동의청원 협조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밴드, 또 단톡방 이런 데다가요 자꾸 올리셔가지고 또 여러분들의 친구분들 연령분들이 되게 비슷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 육십오 세 이상 백 퍼센트 전체에게 지급될 수 있도록 이것이 국민동의청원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요, 또 좋은 방법이 있어요. 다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제 유튜브만 보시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요, 거기 가져가셔가지고 복사하기를 해서 거기다가 국민동의청원을 올려주시면 제 유튜브 채널은 들어오시지 않지만 그쪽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거기에 들어가서 하시면 좋습니다. 어, 행복한 인생 이막, 여러분 잘 아시죠? 정보 강박사, 복지마블, 시니어 정보쇼, 범이쌤 이런 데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또 홍보를 해주시면은 십만 명 이상 동의가 돼서 국회의원들이 입법에 대해서 이 내용을 검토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기초연금 백 퍼센트 지급 우리가 국회에 입법 국민동의청원을 올렸습니다. 어, 매우 중요하고요. 우리가 이때까지 많은 얘기를 나눴던 거, 또 많은 의견을 댓글로 주셨던 거, 어, 이것을 반영해서 이제 국회 국민동의청원을 올렸는데 이것이 꼭 우리의 희망대로 달성돼서요. 윤석열 대통령의 기초연금 십만 원 인상안, 이것이, 어, 실행이 돼서 더 큰 어떤 갈등과 문제가 조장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재원 내에서 우리가 육십오 세 이상 백 퍼센트 지급이 되는 그러한, 어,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마지막 보시고, 어, 국회 들어가셔서 동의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